핑키핑키 핑키유니, 오늘은 신규 시뮬레이터 게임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요. 12월 초에 시작하려고 생각해두었는데 늦어버렸다고요. 지금 핑키유니는 레벨 1 완전 초초초초 저렙인데요. 쩔 받고 시작하면 엄청 좋다고 해서 여기 보이는 던전에 들어가서 바로 쩔을 받아볼게요. 여기가 좋은 게 고수분이 잡을 동안 가만히 서 있으면 높은 층까지 그냥 갈 수 있어요. 던전은 서버 오픈 후 30분에 한 번씩 할 수 있고 지금은 48층, 50층 아이템만 먹으면 되는데 던전 몹들은 한 대만 쳐도 아이템을 먹을 수 있어요. 1% 아이템이 제일 좋은데 저는 똥운이라서 50% 아이템만 나왔네요. 그래도 초보자한테 루비 크라운이 힘 올려줘서 좋다고 하니까 이거 끼고 해야겠어요. 50층까지 깨서 던전용 퀘스트는 모두 다 깼어요. 패추가 하나 더 늘어서 4마리까지 낄 수 있게 됐어요. 게임 패스는 듀얼검이랑 펫 추가는 필수니까 2개 먼저 살게요. 맵마다 퀘스트가 있어서 퀘스트만 완료해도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보니까 이거 뭔가 애니메 시뮬레이터랑 비슷한 느낌 같은데요? 아! 애니메 시뮬이랑 소드 시뮬이랑 합쳐진 게임이네. 필요없는 무기가 자꾸 나와서 도감 눌러서 필요없는 무기는 X 눌러줄게요. 보상도 2개 받아야 하니까 그룹도 가입할게요. 개발자 눌러서 그룹 나오면 가입 누르고 제접하면 받을 수 있어요. 1지역 퀘스트 끝났으니까 2지역 열어두고 도감 작업 조금 하다 갈 거예요. 이제 2지역 퀘스트를 할게요. 대부분 몬스터 잡는 퀘스트를 주는데 다섯 번째 퀘에서 무기 먹는 퀘스트가 나와요. 몬스터 레벨이 높을수록 나올 확률이 더 좋아요. 3분 정도 잡아서 무기를 얻었습니다. 2지역 퀘스트도 끝났으니까 3지역으로 갈게요. 여기도 빡빡이 아저씨한테 퀘스트를 받아서 몬스터를 잡는 것부터 나오는데요. 다섯 번째 무기 먹는 퀘스트가 진짜 안 나오니까 인내심이 필요할 거예요. 핑키유니는 20분 만에 무기를 얻었습니다. 3지역에서 25T를 주면 느린 오토를 살 수 있는데 오토 게임 패스랑 중복이 안 되니까 게임 패스 산 사람들은 안 사도 돼요. 이제 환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환생하려면 파워가 필요한데 환생 후 돈이랑 파워가 초기화가 됩니다. 그러면 돈 다 쓰고 하면 되겠네. 아까 못한 업그레이드부터 싹 다 해줄게요.
그리고 맵은 사라지지 않으니까 맵 열고 환생해야겠어요. 환생했으니까 더 빨리 강해질 수 있겠죠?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바이!